등교나 개학이 늦춰졌잖아요.
네.
그런 일들이 있으면서 가정 내 아동학대가 더
늘어납니다.
그 집에만 있으니까.
늘어났다면서요.
늘어납니다.
그러니까요.
예.
처음에 중국에서 우리가 좀 이제 이 가십성으로 집안에 있는 시간이 늘다 보니까
네.
예.
부부싸움이 늘더라.
네.
우리나라는 어떨까?
네, 네.
이런 얘기 했는데 뭐 부부 다툼도 늘겠습니다만 아동학대가 온라인 수업 시기에 8.3% 늘었다.
음. 네.
거의 10% 늘었다는 통계가
네.
예.
나와 있습니다.
그럼 등교 수업하고 학대의 상관관계 같은 것도 있나요?
있다고 봐야 되겠죠.
예.
일단 우리가 아이들을 사랑해도 사실 육아라는 게 쉽진 않아요.
예.
그렇다고 우리가 아이들을 학대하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적어도 학대를 줄이기 위한 몇 가지 환경이 필요한데 그중에 하나가 정서적 환기가 필요해요. 또 물리적 환기도 필요한데 그건 사람이 늘 사랑하지만 떨어져 있는 건강한 거리를 갖도록 하는 것, 또 물리적으로 어느 정도 다른 공간에 있는 것이 사실 정서적으로 환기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그게 이제 등교를 안 하면서 조금 어려워졌고요.
네.
거기다가 최근에 우리가 등교만 안 하는 게 아니라 부모들도 출근을 안 하고요.
네.
그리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지금 또 함께 섞여 있잖아요. 이런 복잡한 문제들에 부모들이 가지고 있는 미성숙, 이게 가장 중요한 촉발점이 되면서 아이들의 가정 학대로 이어지는 거라고 보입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 외의 배경도 우리가 좀 봐야 되는데 아동학대 예방 사업이 2001년에 시작이 됩니다.
음. 예.
네.
이때부터 통계가 연간 아동학대 건수가 쭉 나오는데 한 번도 줄어든 적이 없어요.
음. 네. 아.
이때 한 10,000건 정도, 연간 10,000건에서 2017년까지 조사가 됐는데 24,000건까지 두 배 이상 늘었어요.
예. 음.
근데
네.
네.
이것은 신고된 숫자예요.
아.
신고되지 않은 숫자를 감안하면 얼마나 많은 아동학대가 만연해 있는지 좀
네. 네.
음.
끔찍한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 만큼 좀 보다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거나 제도적인 변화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사건이 지금 사회적으로 큰 이제 물의를 빚자 이제 대통령까지 나섰죠.
네.
위기 아동에 대한 사전 점검을 강화하라 이런 얘기를 했고요.
네.
이번에 문제가 된 게 뭐냐면 그 가방 안에서 심정지가 된 아이 사망했죠.
네. 예.
네.
그 5월 5일 어린이날 이미 아동학대가 감지가 돼서 그때 조치했다면 이런 일이 없지 않았을까?
예, 예.
근데 경찰이 한 이야기가 뭐냐면 그때 물어봤는데 아이는 엄마 아빠가 잘해줘요 그랬다는 거죠.
음. 네. 예.
아이의 말 믿지 마라.
어.
부모의 말 믿지 마라.
어.
이걸 전제로 아동학대를 수사해야 된다는 거고요.
어.
지금 이제 이 법적으로 민법에 체벌이 명시가 돼 있어요.
예. 예.
이게 문제다. 아까 해석 문제 하셨죠?
어.
그렇죠.
기준도 없고 이 규정을 빼는 법 개정을 지금 추진한다고 합니다.
어. 아이한테 물어보면 그 아이는 공포의 상태에서 대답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그쵸.
사실은 그래서 이 아동학대 뭐 줄이기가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 여러 가지 부모 소양 교육이 필요할 텐데, 근데 요번 사건처럼 아이가 죽기까지 가는 과정을 막기 위해서라면은 사실은 좀 더 적극적으로 뭐 선생님이나 여러분들이 괜찮겠지가 아니라 보는 즉시 신고할 수 있게 해놨거든요.
예. 예.
근데
예.
네.
그게 좀 더 체계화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지금 아동 학대 이제 아동 보호 전문기관이 있어요. 그 전문기관의 상담사가 이 아이를 부모와 분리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네.
그런데 이 결정에 있어서 권한이 굉장히 작아요.
아.
아.
그런데다가 실제 아이하고도 충분히 상담할 시간이 있어야 아이가 겁먹지 않고 아, 여기는 얘기해도 되는구나 라는 편안함을 갖게 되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중요하죠.
거거든요. 이런 시공간적 공간을 확보할 수 있을 만한 법 체계도 좀 갖춰야 될 것 같습니다.